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5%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 셀트리온 리뷰를 1월 달부터도 또 드렸죠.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떻게 이제 반등이 되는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대체적으로 그런 흐름대로 잘 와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480선과 26만원, 28만원 사이에서 놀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장대 양봉 나오고 거래량 터지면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일단 먼저 수급 먼저 좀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상당히 좀 두드러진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이 세 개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순매수가 이렇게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약은 좀 안 들어왔네요. 그리고 연기금이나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서도 이게 들어왔어요. 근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과거에 우리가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하방으로 내려갔을 때 그 V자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얘도 이제 V자로 올라오냐라는 질문에서 저는 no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니다. 아니고, 얘도 점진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좀 지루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기존에 고점에서 물렸던 물타기한 사람들의 이익 실현을 빠르게 유도할 것이고, 그러면서 물량을 가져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공매도에 따른 상환이 있는데요. 그에 반해서 또 이제 신용매도에 따른 또 상환, 물량 던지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맞물려 가지고 좀 형성이 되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셀트리온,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중에서 지금 제약만 지금 신용이 좀 풀려 있고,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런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제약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신용이 2.3% 정도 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4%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이 완만하게 더 된 것은 제가 판단했을 때 셀트리온 제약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강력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뒤따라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는데, 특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하락폭 자체가 6개월 넘게 계단식 하락이 계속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V자 반등을 나오기보다는 지금 현재 이 위치가 쌍바닥이라고 가정하에 한 20, 이 양봉을 되돌릴 수도 있어요. 되돌리면서 천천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양봉에서 추가 매수하는 거는 힘들다. 그거는 위험한 짓이다 라고 보고, 반면에 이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완만하게 지금 주가가 흘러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상당한 고통기간이 있었고, 여기서 대부분 손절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16만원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또 오히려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들을 좀 과거에 보시다 보면은 제 이야기가 맞았는지 틀렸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 저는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삼형제의 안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한 나름 논리대로 표현을 했고, 표현 안에서 어느 정도 맞아떨어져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셀트리온은 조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점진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제약은 좀 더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 12% 상승이 나왔는데 얘도 되돌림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16만원이 어떻게 보면 강력한 저항선이고, 또 그 저항선에 맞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횡보가 기대가 되지만, 그래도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 바닥이 하나입니다. 하나고, 헬스케어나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바닥이 두 개가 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점에서 내려오는 거에서 급격히 내려오는 것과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것은 향후에 바닥 형성과 상승에 밀접한 관계가 있다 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